육십육 번 문제. 스즈키상は 뭐뭐가いいからどんな洋服でもよく似合う。似合う라는 동사, 어울리다 라는 동사예요. 似合う 하면 어울리다. 닮다는, 닮다는 似る가 되겠습니다. 似る 하면은 닮다, 아버지를 잘, 잘 닮았어. 아버지를 똑같이 닮았네 할 때는 似る라는 동사가 써야 됩니다. お父さんに似ていますね.お父さんに似ていますね 하면 아버지를 닮, 닮았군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似合う는 어울리다. 스즈키상은 일 번 스타일, 이 번 스마토, 삼 번 스토프, 사 번 스타미나. 스즈키상은 스타일이 좋기 때문에 어떠한 양복이더라도 잘 어울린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육십칠 번 문제. 人間関係でこんなに苦労するなら 가정조건이네요. 뭐뭐 なら 가로 열고 この会社を辞めてしまおう 뒷문장에 やめてしまおう 하면은 의지형이 됐죠. しまう의 의지형 てしまおう 해버리자. 이 회사, 회사를 그만둬 버리자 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인간, 인간관계로 こんなに苦労するなら 이렇게 고생한다면 가로 열고 일 번 一向に 하면은 몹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一向に 하면 몹시, 몹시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一向に. 一心に 하면은 오로지, 一心に 오로지, 우리가 회화에서 많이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네요. 一体 하면은 과연, 一体는 많이 사, 사용하죠. 과연. 사 번 いっそ 차라리, 차라리 いっそ는 한층이란 도 뜻도 있습니다. 차라리 한층. 그래서 정답은 いっそ가 되겠습니다. いっそ 차라리 이 회사를 그만둬 버리자. 人間関係でこんなに苦労するなら苦労우가 되겠습니다. 苦労苦労するならいっそこの会社を辞めてしまおう. 뭐 회사에서 인간관계가 잘 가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사용하겠죠. 人間関係でこんなに苦労するならいっそこの会社を辞めてしまおう. 육십팔 번 문제. 政府がこの問題にどうももするか注目される。注目, 주목이죠. 注目される 그래서 수동태가 됐습니다. 주목되어진다. 정부가 政府 정부 政府 정부가 정부가 この問題にどうするのか注目される. 그래서 정부가 この問題にどう対処するか가 되겠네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는데 일 번은 対面, 이 번 対比, 삼 번 対処, 사 번 対等가 되겠습니다. 일 번 対面, 이 번 対比 대비죠. 삼 번 対処 장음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아주 많이 나오고 대등한 対等에서 対와 연결되는 네 개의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는지 주목되어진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